네, 충분히 공감되시던가요? 네, 우리 문화관만의 에피소드가 있었을 수도 있고요. 나만의 에피소드가 있었을 수도 있겠죠. 어찌됐든 우리가 서로 동료 간에도 어, 서로 이런 이야기들을 하지 않고 나 혼자 끙끙 앓는다면 너무 일하기 힘들겠죠. 일은 즐거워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야지 지속해서 할 수 있어요. 그렇게 지속할 수 있는 힘은요, 물론 관람객들이 다 좋으면 너무 좋겠지만 그러지 않잖아요. 옆에 계신 동료분들과 함께 만들어 나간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각 전국에서 오신 분들이 이 자리에 모여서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봤지만 앞으로 같은 문화관에서 근무하시는 분들끼리 이런 이야기들을, 고충들을 이야기하시면서 중요한 건 이 고충을 여기서 얘기하면 아, 그치, 진짜 관람객들 다 꼴보기 싫어 하고 그들을 다 퉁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사람도 있었구나, 아우, 얘기했으니까 이 자리에서 털고 일어나자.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예요. 미워하는 마음을 계속 키우시면요, 일할 수 없습니다. 감정전, 감정전이라는 게 있어요. 스님이 싫으면 그가 입고 있는 가사도 싫다. 그냥 다 꼴보기 싫은 거예요. 그래서 결혼 연차가 좀 차면 남편의 숨 쉬는 모습만 봐도 <laughs> 막 꼴보기 싫다고 하잖아요. 막 밥 먹는 모습, 그냥 먹는데 평소에 먹는데 그것만 봐도 막 짜증이 막 치밀고. 이게 감정전이에요. 숨 쉬고 밥 먹는 게 죄는 아닌데 그냥 싫은 거예요. 그 사람 자체가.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. 관람객, 나를 힘들게 하는 관람객 얘기할 수 있어요. 하소연할 수 있어요. 근데 그 관람객으로 끝나야지, 하, 그냥 관람객 꼴도 보기 싫다, 이렇게 감정 전이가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의 감정을 좀 토닥여 주실 필요가 있는데 막 잘하려고 막 모든 관람객들 다 만족시키려고 하지 마세요. 그러면 더 부담이 되고요. 사소한 거에도 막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을 수 있습니다. 나를 내려놓는 거예요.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. 이거를 아까 허깅이라고 말씀드렸었죠. 지금까지 나를 좀 끌어안고 우리 고객을, 관람객들을 끌어안고 우리의 감정을 끌어안았는데 이제는 옆 동료들에게 티에스엘을 얘기할 거예요. Thank you, sorry, love인데 러브까지는 안 가셔도 돼요. 그럼 고맙습니다, 미안합니다. 이 이야기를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행복하다고 이야기합니다. 어, 미안해요, 죄송합니다. 이 이야기를 하면 왠지 내 자존심이 무너진 것 같지만 그렇게 별로 대수롭지 않게 하는 사람들이 마음이 더 단단하다고 이야기를 해요. 그러니 내 옆 사람에게 오늘 제 옆자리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한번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네, 우리 행복한 <laughs> 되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jengheeyoung 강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